안녕하세요. 비비비 스페인어의 보니타입니다. 오늘도 비비비 스페인어 책 Español Junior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목표는요, 스페인어로 물건을 묻고 답하는 거고요. 그리고 스페인어로 동물에 대한 단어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습부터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뭐 배웠냐 하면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배웠죠. 여러분들이 먼저 말해주시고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es la una. 두 시, son las dos. 세 시, son las tres. 네 시, son las cuatro. 다섯 시, son las cinco. 여섯 시, son las seis. 일곱 시, son las siete. 여덟 시, son las ocho. 아홉 시, son las nueve. 열 시, son las diez. 열한 시, son las once. 열두 시, son las doce. 요렇게 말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포인트가 한 시 빼고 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비슷한 표현이다 라고 말했었어요. 자, 다른 것도 복습해 볼게요. 우리 시간 뭐였죠? 시간. Hora였고요. 정각 어떻게 말했었죠? En punto 였습니다. 지금, ahora, 반, y media였습니다. Medio 아니고 media였어요. 십오 분, y cuarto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도 복습해 볼게요. 오 분, y cinco, 십 분, y diez, 이십 분, y veinte, 삼십 분, y treinta, 사십 분, y cuarenta, 오십 분, y cincuenta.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도 복습해 볼게요. 몇 시야? 라고 어떻게 물어봤었죠? 그렇죠. ¿Qué hora es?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지금 몇 시야는 어떻게 물어봤었나요? 뒤에 뭘 붙여줬었죠? 그렇죠. ¿Qué hora es ahora? 라고 물어봤었습니다. 자, 그럼 한 시야 대답해 볼까요? Es la una였고요. 두 시부터 열두 시야는 son las dos 그리고 doce 이렇게 말해줬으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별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분도 말해봅시다. 다섯 시 이십 분이야 말해볼까요? 그쵸. Son las cinco y veinte. 우리 분 말할 때는 이하고 숫자 말해주는 거였고요. 한 시 반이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Es la una y media 라고 해주면 됐었습니다. 요렇게 복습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십삼 과 Esto es un perro. 이건 강아지야 라는 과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부터 볼게요. 오늘 동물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큰 소리로 따라 해주세요. 병아리, el pollito, 코끼리, el elefante, 말, el caballo, 곰, el oso, 사자, el león, 고양이, el gato, 토끼, el conejo, 돼지, el cerdo, 새, el pájaro. 자, 그러면은 이렇게 단어 살펴봤고요. 오늘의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거 뭐야? 어, 이건 이거야. 이런 표현을 배워보려고 해요. 자, 이건 뭐야? 스페인어로 어떻게 말하냐면요. ¿Qué es esto? 라고 물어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Qué es esto? qué가 무엇이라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Qué es esto? 이거 뭐야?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대답은 어떻게 하냐면요. Esto es 하고 un, una 하고 명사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보면 조금 복잡하니까 문장으로 그냥 봐볼게요. 이건 의자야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Esto es una silla 라고 말해줍니다. Esto es una silla. silla는 la silla, 여성이기 때문에 una silla 라고 말해줍니다. 자, 이건 테이블이야도 말해볼게요. 이건 테이블이야는 Esto es una mesa 라고 말합니다. mesa도 똑같이 여성이기 때문에 una mesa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번에는요, 이건 책이야 말해보겠습니다. 이건 책이야는요, Esto es un libro. Libro는요, el libro, 남성이에요. 그래서 un libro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이건 병아리야 라고 말해볼까요? Esto es un pollito. 병아리는 남성이었죠. 그래서 un pollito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봤고요, 내용. 근데 조금 더 추가적으로 뭘 볼 거냐면 지시 대명사라는 걸 봐보려고 합니다. 스페인어에서 이것, 그것, 저것을 어떻게 말하는지 볼 건데요. 스페인어답게 남성, 여성, 그리고 단수 복수를 꽤나 철저히 나눕니다. 남성일 때 이것은요, este예요. 근데 이것들, 이 되면요, estos가 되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여성이다 하면 esta, estas 이렇게 됩니다. 그것은요, 남성일 때 단수일 땐 ese가 되고요. 복수일 때는 그것들 esos가 됩니다. 근데 여성일 때는요, esa, esas가 되고요. 같은 원리로 저것은요, aquel, aquellos, 그 다음에 aquella, aquellas가 됩니다. 근데 여기 특이하게 중성이라는 게 있어요. 중성은 뭐냐 하면 제가 이 사물을 모르겠어요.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를 때 아, 그냥 중성을 써주면 됩니다. 되게 간편하죠. 그래서 우리가 여성인지 남성인지 잘 모르겠다 하면 중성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중성일 때 esto, 그것은 중성일 때 eso, 저것은 중성일 때 aquello 라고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시대명사까지 살펴봤어요. 그러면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 물건에 대해서 이거 뭐야? 라고 질문한 다음에 어, 이건 이거야 라고 대답해 보도록 합시다. 이게 뭐야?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Qué es esto? 이게 뭐야? ¿Qué es esto? 라고 물어봅니다. 이거 침대죠. 우리 침대 스페인어로 뭐냐 하면요, la cama예요. 여성이에요. 그러면 이건 침대야 라고 말할 때 esto es una cama 라고 말해줍니다. Esto es una cama 라고 해주면 돼요. 자, 다음 거 해볼게요. 이게 뭐야? 시계 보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Qué es esto? 물어봤어요. 어, 이거 시계야 라고 답해봅시다. Esto es un reloj. Reloj는요, 남성이에요. 그래서 un reloj 되는 거예요. Esto es un reloj. 자, 이번에는 요 코끼리를 보고 물어봅시다. ¿Qué es esto? 이게 뭐야? 이거는요, 코끼리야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Esto es un elefante. 코끼리도 남성이기 때문에 un elefante라고 말한 거예요. 다음, 토끼 보고 물어봅시다. 이게 뭐야? ¿Qué es esto? 어, 이건 토끼야 라고 대답하고 싶어요. 그러면 Esto es un conejo. Esto es un conejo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책 한 번 더 보면서 복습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혹은 BBB 패턴 스페인어, 비턴 스페인어로 심화학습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문화 내용도 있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